이백이십오 번 보겠습니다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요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다음 두 개의 조건식을 만족시킬 때 지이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첫 번째 극한식부터 보면요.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고 있어요. 에프엑스분의 지엑스죠. 자, 에프엑스 그래프 보시고요. 영에서의 우극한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일이죠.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자, 분자 지영이죠. 얘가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, 따라서 지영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 준 겁니다. 자, 그럼 벌써 함수값 하나 구했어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극한식 limit x가 일 마이너스로 갈 때 f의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지엑스가 삼이래요. 자, 그럼 일단 얘가 어디로 가는지 구해야 되죠. x가 일 마이너스니까 x를 일 빼기 h라 두시고요. 그럼 x 마이너스 일은 영 마이너스 h니까 얘는 영 마이너스로 가는 거예요. 그 영에서 좌극한 보면 되죠. 어디로 가요? 일로 가죠. 그럼 얘는 일 곱하기 지일이 삼이 된다는 얘기니까 따라서 그냥 지일이 삼이라는 얘기를 한 거죠. 자, 그러면 이 조건식 두 개 준 거예요. 최고차항 계수 일이라 했기 때문에 지엑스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두는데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다. 그리고 일 넣었을 때 삼 나와야 된대요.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일, 얘가 삼이다. 즉 a가 얼마다? a가 삼이다. 그럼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지엑스가 결정된 거죠. 따라서 지이는 사 더하기 육 마이너스 일이 돼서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.